Come on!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노래 잘하게 된 바 No-jal-bang입니다. 노래를 잘하게 해준다는 그 말을 냉큼 믿고 떳떳떠 클릭하신 낚이신 여러분들을 위해 이 노잘방에서 모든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. 공개하겠습니다. 오늘도 또 오셨군요. 오늘도 또 왔어. 또 왔어. 잘 왔어. 오늘의 강의는 비강대 가성, 연구개 가성, 성대 접지 3 in 1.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함과 동시에 아랫배 힘도 어떻게 주는지, 내가 숨을 이렇게 응가누는 힘으로 어떻게 참고 그 압력을 쓸 수 있는지까지 보컬 연습계 올인원 허밍 끊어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직개입니다. 그동안 제가 뜸했던 그 죄송함을 담아서 오늘 기가 막힌 이 한 가지로 네 가지를 얻을 수 있는 이 조직개만의 특별 비법을 마구마구 풀어드리겠습니다. 가가가 허밍을 끊어서 연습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, 이 연습은 아랫배 압력과 동시에 비강대 가성도 열고 연구개 가성도 같이 열고 성대를 어떻게 비비는지까지 정말 all in one 연습법이에요. 이 연습은 압력을 통해서 모든 걸 열기 때문에 노래를 연습하기 전에 목을 풀 때 허밍을 끊어서 하는 이 연습을 해주면 노래할 때 쓰이는 기관들을 미리 열어놨잖아요. 그래서 노래할 때 훨씬 유리합니다. 오늘 이 연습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텐데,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, 고음 가성을 표현할 때 정말 애교 있게 표현을 해야 합니다. Check it out! 이게 어려워요. 애교. 나 정말 애교 자신 없는데 하는 분들도 노래를 위해서라면 반드시 해야 합니다. 잘 안 되면 이 조직개를 계속 따라해 주시고, 특히 남자분들 이 연습을 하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데 애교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 아무리 무뚝뚝하고 내가 생전 그런 거 해본 적이 없다, 내 역사상 하더라도 반드시 애교 있게 하셔야 됩니다. 그럼 이 조직개와 함께 허밍 끊어서 애교의 세계로 같이 가실까요? 자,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일게요. 여자 키에서 제가 시범을 먼저 보여드릴 텐데 남자분들도 같은 형식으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스케일은 세스릭스 발성법 옥타브 반 스케일을 응용을 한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어렵지 않죠? 여자 키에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까 좀 전에 앞에 말씀드렸듯이 고음 가성 낼 때 어떻게 한다? 애교 있게 이 부분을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요 부분 요렇게 애교 있게 이 연습이 특히 어떤 분들한테 도움이 되냐면 노래 가사 중에 자음 모음이 붙잖아요. 그 중에서 모음이 아나, 에, 으 이런 발음이 붙을 때 특히 에 발음, 할래, 갈래 뭐 요런 발음들 붙을 때 넓은 모음이어서 자꾸 벌어지시는 분들, 쭉 좁게 짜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시는 분들한테 아주 효과적입니다. 다시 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는 건데 잘 따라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혼자 하려니까 힘들잖아요. 어렵고. 그래서 말로 먼저 연습을 해볼게요. 발음은 으, 음으로 합니다. 남자 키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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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가성 낼 때 고음 부분에서 최대한 음량을 작게 줄여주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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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자 키 시작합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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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잘 따라하고 계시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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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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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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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, 곰에서 애교 있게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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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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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누가 깜찍하고 귀엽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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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남자분들은 여기까지 하시고 여자분들은 저와 함께 더 올라가 봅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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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압력도 잘 주셔야 돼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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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하다가는 머리가 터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만 여기까지. 자, 이제는 입을 다물고 음을 하는 것처럼 요 느낌 그대로 해봅니다. 자, 남자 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Come on, come on, come on! 요거 한번 여러분들 따라해 보세요. 진짜 이렇게 밀어내기 한 판 할 때 그 모션 그대로 어휴 이렇게 숨을 이렇게 배는 앞으로 나오나요? 뒤로 들어가나요? 여러분들 정답 뭘까요? 맞춰보십시오. 우리가 응가 놓을 때 배가 뒤로 들어가는 사람 없죠. 앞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나와야 돼요. 따라해보세요. 다시 한번. 이렇게 압력을 주면 성대도 쫙 조일 거예요. 자, 여자키 시작합니다.
애교 있게. 누가 누가 애교 있나? 이런 식으로 아다 이렇게 고음이 열리는 거예요. 여기까지 남자분들은 하시고 여자분들은 저를 따라서 더 올라가 봅니다. 여기까지 여러분들 훌륭합니다. 가가가 어떠셨어요? 할만하신가요? 한 번의 연습으로는 힘들고 여러 번 반복해서 계속 따라하고 하셔야 늘 거예요. 그래서 이 감이 딱 생기시면 공명 강의라는 곳도 열려 있고 내 성대를 얼마만큼 조여야 되는지, 배의 압력을 어느 정도 줘야 노래를 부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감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.
Check it, check it, check it out.
방법을 익히는 이유는 감을 먼저 잡기 위해서예요. 내가 감각이, 그 감이 딱 잡혀야 노래에 바로 쓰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은 반복, 연습하는 수밖에 없어요. 한 번에 쉽다면 누구나 다 하겠죠. 여러분들께서 노래 잘하시는 그날까지 이 조직계가 노하우를 팍팍팍 풀 테니 많이 연습하셔서 좋은 성과들이 여기저기서 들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금방 돌아올게요. 멀리 안 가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. 컨텐츠 제작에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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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힘이 돼요. 감사합니다. I love you.